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성 보컬 듀오 그룹 열두 달이라고 합니다. 저는
첫 만남은 언니랑 이제 같이 노래를 하는 공연을 하게 돼가지고 그때 언니를 처음 봤어요. 근데 그때는 언니가 머리가 노랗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음. 네. <laughs> 무서웠다.
<laughs> 야, 네, 저는 피해야겠다.
예. 예.
네, 한번 혼나겠다. 네, 그래서 피해나는데 대화를 나눠보니까 이렇게 순하시고 이렇게 착하시고 그렇게 좋으신 분일 수가 없어서.
음. 네.
예림이가 노래를 했는데 되게 목소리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어, 되게 노래를 잘한다. 그래서 깜짝 놀라고, 두 번째로 이제 예림이가 걸어가는데 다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
네.
<laughs> 다리 예쁜 사람 되게 부러워하거든요.
아.
근데 아니 아니 나는 아, 예림이가 <laughs> 그래서 아, 되게 다리가 예쁘구나.
<laughs>
노래 잘하고 다리가 예쁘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되게 호기심이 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좀 더 든든한 그런 느낌이 있고 제가 없는 부분도 예림이가 채워주고 하니까 아, 이게 그룹의 맛이구나.
네. 네. 어.
<laughs>
언니가 진짜 언니가 생긴 기분? 네, 친언니가 생긴 기분이고 언니가 그렇게 잘 챙겨줘요.
음. 네.
막 항상 예림아 이거 먹어.
어.
너 쓰러져.
어.
이러면서 자꾸 챙겨주시고 그런 게 너무 감사.
어. 네.